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제가 지금 페루의 마추비추라는 곳에 와 있어요. 근데 너무나 밤거리를 나왔는데요. 너무나 볼 게 많고 예뻐요. 자, 이런 곳에서 영어 한마디. 자, 여기에는 볼 게 뭐가 있어요? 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럴 때는요. What's good to see here? What's good to see here? 여기에 what's good? 무엇이 좋아요? To see. 볼 게 뭐가 좋아요? 라는 말을 써요. 자, 물론 이런 곳에 와서 관광지, 관광 명소를 tourist attrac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곳의 관광 명소는 뭡니까? 라고 할 때는 What are the tourist attractions here? 라는 말도 써요. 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 여기 관광 명소는 뭐가 있어요? What are the tourist attractions here? 혹은 쉬운 말로 여기 볼게 뭐예요? What's good to see here? What's good to see here? 이런 말을 써요. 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 여기 볼만한 게 뭐 있어요? What's good to see here? 한번 따라해볼까요? What's good to see here? What's good to see here? 자, 오늘 배운 표현 기억하고요. 마음에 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자, What's good to see here? 기억하시면서 저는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